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제 주장은 사실은 109쪽에 자료 109쪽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소득주도 성장론과 관련한 것이 이제 우리 정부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고서 처음에 이제 논란이 됐는데 지금도 여전히 좀 오해의 소지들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얼마 전에 그 오나른과 스톡햄머라고 하는 이제 그 이쪽 분야의 세계적인 이제 연구자들이 와서 이제 세미나를 했을 때 질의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고 갔어요. 그러니까 혁신 성장과의 관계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소득주도 성장이 혁신 성장을 배제한 적이 없는데 그렇게 오해받는 것이 이제 오히려 우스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은 그 수요를 중심으로 해서 경제 정책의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보자라고 하는 것이고, 기존의 주류경제 흐름은 시장 실패에 대해서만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것인데, 그것 이외에 적극적으로 고용이라든가 아니면 분배, 그다음에 혁신에 대해서조차도 정부가 적극적 역할을 해야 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커다란 어떤 사고의 전환을 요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이 그냥 뭐 아까 우리 정서인 교수도 얘기했지만 그냥 단기적으로 총수요 관리 체제다, 전통적인 그냥 케인즈 경제학이다, 이렇게만 돌아갈 문제가 아니라 사고의 방식 자체를 바꿔서 정부가 소득 분배를 개선함으로써 여러 가지 혁신조차도 오히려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서 <clears throat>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떤 정책 수단을 통해서 과연 그걸 할 수 있느냐. 기존에 이제 많이 나왔던 얘기는 역시 최저임금 인상인데, 뭐 김영선 박사님은 약간 좀 부정적으로 말씀을 하셨지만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정책 굉장히 학계에서도 논쟁이 많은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과 관련해서 어떻게 뭐 속도 조절이라든가 아니면 폭을 거기에는 이제 통상임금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한 거는 이제 세세하게 다듬어 나가야 될 부분은 있겠지만, 일단은 최저임금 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쓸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소득주도 성장의 도구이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서 그러면 정부가 최저임금 인상이 뭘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제 그림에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다시피 이제 조세라든가, 그래서 상당히 어쨌든 고소득층에 오히려 과세를 많이 한다든가 뭐 이런 방식을 통해 갖고 형평지향의 어떤 조세 시스템을 좀 만들어 나가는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사회보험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또는 사회보험의 보장성을 강화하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가처분 소득을 늘려줄 수 있는 것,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조금 더 영역별로 얘기하자면 예를 들면 주거라든가 의료라든가 교육 부분에서 이 비용을 갖다가 가계의 이제 이렇게 소비 지출 부분을 갖다가 이제 부담을 덜어주게 된다면 가처분 소득에 내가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증가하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 부분을 갖고서 이제 예를 들면 소비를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결합돼야 되는 부분은 이제 혁신 성장인 것이죠. 그래서 혁신 성장이라는 부분들이 중소기업의 제품이 쓸만한 제품이 있어야지 내가 늘어난 소득을 갖다가 그걸 사겠죠.
그랬는데 과연 지금에 나오고 있는 그런 중소기업들의 제품이 과연 이제 그런 정도로 국제 경쟁을 갖추느냐. 우리가 소득이 늘어났는데 그걸 갖다가 우리가 수입 수요로 다 대체를 해버린다고 한다면 소득주도 성장을 한 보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내수 중소기업이 그 부분을 받쳐줄 수 있도록 중소기업 뭐 클러스터를 형성을 해준다든가 뭐 이제 다양한 방식의 혁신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는데요. 그런 어떤 전통적인 혁신, 그다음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얘기하고 있지만 첨단 기술의 혁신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지만 그거 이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회통합과 혁신, 총수요와 총공급을 매개하는 혁신으로서 우리가 주목하지 않았던 일터 혁신이라든지 삼터 혁신 또는 기업 생태계 혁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터 혁신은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아까 우리 김재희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가구 공장에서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다시 바꿀 것이냐에 관한 문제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전통적인 얘기로 돌아가면 뭐 전통적으로 미국식의 대량 생산 방식을 이긴 것이 말하자면 도요타 생산 방식 이런 거였잖아요. 그걸 우리가 lean production system이다 또는 어쨌든 일본식 생산 방식이 일하는 방식을 공장 내에서 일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사람들의 숙련을 향상시키고 그들의 동기를 유발하고 그다음에 훈련을 통해 갖고 역량을 개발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미국 산업을 갖다가 이겼듯이 그런 부분들과 관련한 것은 첨단 기술에 의해서 뭐가 된 것이 아니라 성숙 기술을, 기존 기술을 갖다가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의 문제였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일터 혁신이라고 개념 규정 짓는다면 일터 혁신이 우리나라 이제 참여정부 하에서 어느 정도 되다가 지난 10여 년간 약간 굉장히 많이 약화돼 있고 지금 국제 비교를 해보면 일터 혁신 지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현장의 암묵적 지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다는 부분이고요. 그런 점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은 4차 산업혁명, 첨단 기술 이것뿐만 아니라 성숙 기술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현장의 노사관계에 기대되고 있는 사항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3타 혁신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회 문제 해결은 혁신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혁신이다, 기술이다 그러면 뭔가 엄청난 기술을 개발을 했고 그것을 신산업화를 해야지만 우리가 국제 경쟁을 확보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지역 내에서 예를 들면 성남의 senior living lab라든가 아니면 미니 태양광 사업이라든가 이래서 실제로 생활 공간에서 수요자가 주도하는 또는 시민 참여형의 혁신을 통해 갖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첨단 기술이 아니라 기존의 성숙 기술을 갖다가 제대로만 활용을 하게 되면 기존에 갖고 있는 잠재력을 갖다가 충분히 활용을 해서 우리가 지금 서중혜 박사님께서 이제 노동과 자본의 보완성이 제고라든가 아니면 많은 분들이 지적하시는 대로 이상하게 투자를 많이 했는데 왜 생산성이 오르지 않을까, 효율이 오르지 않을까 그랬는데 이거는 우리 구석구석에 있는 시민 참여형 혁신, 수요자 주도형 혁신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clears throat> 소득주도 성장 이제 케인즈적 사고에 이제 기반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뉴딜 정책을 통해 갖고 이제 대공화로부터 벗어난 거죠. 그때 많은 분들이 이제 그야말로 그냥 공공지출만 이제 주목을 하는데 사실은 뉴딜 정책에서 핵심 중에 하나는 뉴딜 노동입법입니다. 그래서 노사 간의 세력 균형을 맞춰줘 갖고 그걸 통해 갖고 시장 내에서 자연적으로 기능적 분배를 갖다 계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도 현대자동차 노조라든가 이런 거 센데 어떻게 노조 권한을 더 강화해 주냐. 그거는 굉장히 예외적인 부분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노동정책이 현대차 노조라든가 이렇게 예외적으로 힘이 센 노조만을 갖다 겨냥한 노동정책이 되어서는 안 되고 대다수의 90%의 미조직된 노동자를 중심으로 해갖고 노사관계의 세력 균형을 맞춰주는 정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